이 회사는 천구백육십 년 설립된 문구 회사입니다. 특히 볼펜으로 유명한데요. 회사명의 어감 때문에 일본 기업으로 오해를 받을 때도 있지만 대한민국에서 창립된 회사입니다. 프랑스어로 친구를 뜻하는 단어에서 유래한 이 회사는 어디일까요? 모나미. 이 바다는 고대 그리스 신화에서 유래된 이름으로 아틀라스의 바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유럽과 아프리카 그리고 아메리카 사이에 위치한 삼 대양의 하나로 과거 타이타닉도 이 바다에서 좌초되었는데요. 어디일까요? 대서양. 스위스, 프랑스, 이탈리아, 오스트리아에 걸쳐 있는 산맥입니다. 최고봉인 몽블랑을 포함하여 사천 미터급의 산들이 오십팔 개가 있는데요. 한니발이 제이 차 포에니 전쟁에서 이 산맥을 넘어 로마로 진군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이 산맥은 어디일까요? 알프스 산맥. 다이어트의 한 방식으로 일주일에 이 일은 단식을 하고 일주일에 삼에서 오 일 정도는 아침 식사를 걸러서 공복감을 유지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체중 감량과 인슐린 수치를 낮출 수 있다고 알려져 있지만 부작용을 우려하는 목소리도 있는데요. 이러한 단식 방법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간헐적 단식. 이것은 겨울철의 기온이 갑자기 내려가는 현상을 말합니다. 시월에서 사월까지 이러한 현상으로 중대한 피해가 예상될 때는 기상청에서 주의보 또는 경보를 발령하기도 하는데요. 이 현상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한파. 이곳은 기독교, 유대교, 이슬람교의 성지입니다. 히브리어로 평화의 마을이라는 의미이며 아랍어로는 신성한 곳이라는 의미로 알쿠드스라고 하는데요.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사이에 분쟁이 되는 핵심 지역이며 동서로 행정이 나누어져 있는 이곳은 어디일까요?
예루살렘. 이것은 튼튼한 치아와 구강위생을 위해 치아 표면에 있는 치석을 제거하는 시술을 말합니다. 딱딱한 물질을 긁어낸다라는 뜻으로 우리나라에서도 일 년에 한 번 건강보험에 적용을 받아 저렴하게 이것을 받을 수 있는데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통신과 교통의 발전, 과학기술의 발달로 지구 전체가 하나의 생활권이 되어 인류가 쉽게 왕래하고 소통할 수 있는 세상을 말합니다. 지구 전체를 한 마을처럼 여긴다는 의미로 등장한 이 단어는 무엇일까요? 지구촌. 이것은 열대지방에서 자라는 작물로 감자라고도 합니다. 인도 갠지스강 유역이 원산지로 알려져 있으며 대항해 시대와 제국주의 시대에는 이 작물에 의해 식민지 지배와 인구 이동의 원인이 되기도 하였습니다. 인도, 쿠바, 브라질, 하와이 등이 이 작물의 대표적인 생산국인데요. 이 작물은 무엇일까요? 사탕수수. 이것은 질소 원자 한 개와 수소 세 개가 결합된 분자로 무색이지만 자극적이고 강렬한 냄새가 나는 물질입니다. 비료에 사용되며 농업 생산 증가에 큰 역할을 하였는데요. 고대 이집트의 암몬 사원 근처에서 나는 소금이라는 용어에서 유래한 이 화합물은 무엇일까요? 암모니아. 천구백오십 년대 일본의 구마모토 현에서 발병한 환경병입니다. 공장 폐수에 포함된 유기수은이 어류를 통해 체내에 축적되어 발병한 것으로 신경계통의 이상을 일으키는 이 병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미나마타병. 안평대군이 꿈속에서 무릉도원을 여행하고 거기서 본바를 설명하여 삼 일 만에 완성된 그림을 몽유도원도라고 합니다. 이 작품을 그린 사람은 누구일까요? 안견. 이곳은 북한의 남부에 위치하고 있는 특별시입니다. 과거 오백여 년간 고려의 수도로서 번성한 곳이기도 한데요. 송도, 송악, 개경 등의 이름으로도 불렸던 이곳은 어디일까요?
개성. 빨간색, 초록색, 파란색의 색깔을 사용하여 색상 차이를 이용해 대상을 다른 화면에 합성하는 기법을 무엇이라 할까요? 크로마키. 과거 자본주의 발전 과정에서 중상주의에 반대하는 프랑스의 중농주의자들이 최초로 주장한 것입니다. 이 사상을 경제학적으로 체계화한 것은 아담 스미스였으며 개인의 경제활동의 자유를 최대한으로 보장하고 이에 대한 국가의 간섭을 가능한 한 배제하는 주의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자유방임주의. 이천 년 러시아와 우주여행자 양성 계획에 따라 여행자 모집 공고를 통해 최종 결정된 한국인 최초의 우주인이 된 인물입니다. 이천팔 년 러시아의 우주선 소유스호에 탑승하여 약 십여일간 국제우주정거장에서 머물다가 돌아왔는데요. 이 인물은 누구일까요? 도시의 경관과 환경을 보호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녹지대를 그린벨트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연안의 수자원을 보호하고 오염의 위험을 막기 위하여 설정한 오염 제한 구역을 뜻하는 청정수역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블루벨트. 매파와 반대되는 세력으로 정치나 사상, 행동 등이 온건한 세력을 뜻합니다. 특히 경제에서는 양적 완화와 금리 인하를 주장하는 세력을 의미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러한 세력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비둘기파. 나폴레옹은 영국이 차지하고 있던 제해권을 뺏고자 스페인 함대와 연합해 트라팔가르 해전을 일으킵니다. 결과는 이 사람이 이끌던 영국 함대의 압도적인 승리로 끝나게 되었고, 결과적으로 나폴레옹은 그가 죽을 때까지 영국 침공은 물론 제해권 공략을 포기하게 되는데요. 영국의 해군 제독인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넬슨 제독. 최근 웹 검색의 중요성에 따라 적절한 정보를 찾아내는 것이 중요하게 되었는데요. 수많은 컴퓨터 여러 곳에 저장되어 있는 방대한 양의 문서와 자료를 사용자의 목적과 필요에 따라 색인하는 기술을 무엇이라 할까요?
크롤링. 천구백팔십 년대 중국 공산당의 총서기였던 이 인물은 마오쩌둥 주의자 및 당내 부패 세력 척결, 민주화를 추진하던 중 천구백팔십칠 년 사임하게 되는데요. 이 년 후 그가 급사하면서 베이징의 시민들을 중심으로 그를 위한 복권운동이 천안문 사건의 발단이 됩니다. 누구일까요? 후야오방. 현대 소설가로 대표적인 작품으로 우리들의 일그러진 영웅, 영웅시대, 사람의 아들, 시인과 도둑 등 수많은 작품들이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대한민국 문화상을 수상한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이문열. 조종사가 새로운 항공기를 맡아 운행할 때 항공기의 성능과 특성을 확인하기 위해 숙달된 조종사가 교관으로 동석한 상태에서 항공기를 조종하는 운항 경험 훈련을 무엇이라 할까요? 관숙 비행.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도 맑다는 뜻으로 윗사람이 정직하지 못하면 아랫사람도 그렇게 되기 마련이라는 뜻을 가진 고사성어는 무엇일까요? 상탁하부정. 정부가 대중의 공포, 불안, 그리고 불만을 다른 곳으로 돌려 해소시키려 하는 정책 또는 대상을 말합니다. 속죄를 위한 제물, 희생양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무엇일까요? 정보 항목을 보거나 들은 곳이 어디인지를 기억 못하는 정보 건망증을 가리킵니다. 정보와 건망증을 합성한 용어인데요. 무엇일까요? 인포네시아. 신규 투자자의 돈으로 기존 투자자에게 이자나 배당금을 지급하는 방식의 다단계 금융사기를 일컫는 말입니다. 천구백이십 년대 미국에서 일어난 사기 수법에서 유래하였는데요. 이천팔 년에는 나스닥 증권거래소 회장을 지낸 버나드 메도프가 비슷한 방식으로 이러한 사기 행각을 벌이기도 하였습니다. 이러한 금융사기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폰지 사기. 지구의 온난화 방지, 산림 보전, 생물 다양성 보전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는 환경단체로서 그린피스, 세계자연보호기금과 함께 세계 삼 대 민간 환경단체의 하나인 이 단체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지구의 벗. 미국 십일 대 대통령 조지 부시가 채택한 경제정책으로 대기업의 성장을 촉진하면 중소기업과 소비자에게 혜택이 돌아가 경기가 활성화된다는 경제 이론을 무엇이라 할까요? 트리클다운. 천구백구십오 년에 브라질, 아르헨티나, 우루과이, 파라과이 등 남미 사 개국으로 출범한 관세 동맹으로 북미 자유무역지대, 유럽연합의 탄생에 영향을 받아 생긴 주요 지역경제 블록 중의 하나입니다. 회원국들은 수입품에 대해 동일한 관세 체제를 적용하며 회원국 간의 무역은 구십 퍼센트 이상의 품목에 대해 무관세 적용을 시행하고 있는데요. 남아메리카 국가들의 경제 공동체를 뜻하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메르코수르.